자, 안녕하세요. 레이라고 합니다. 오늘은 뭐 제목에서 보고 왔을 테지만 어, 큐 앤 에이 이 질문을 댓글에 써주셨으면 하는 영상입니다. 사실 뭔가 막 구독자 백 명 기념 큐 앤 에이, 이백 명 기념 큐 앤 에이, 어, 하려고 했는데 어, 백 명 때는 사실 귀찮아서 아무것도 안 했고, 근데 그렇다고 지금 또 이백 명까지 기다리기는 영상 올리기가 빡세가지고 금방 안 될 것 같고, 근데 큐 앤 에이는 해보고 싶어가지고 그냥 지 맘대로 하는 큐 앤 에이입니다. 댓글을 달아주시면 좋겠어요. <laughs> 별로 궁금한 게 없어도 억지로라도 짜내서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그럼 여기 달아주시면 뭐 질문이 좀 많이 생긴다 싶으면 다음 영상으로 큐 앤 에이 답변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.